희망이 없다. Wasteland, you are doomed. You must escape. 아! 와가지고 다 죽었다고 괜히 사기 꺾고 가네. 야, 희망 떨어졌어. 미친, 이거. 어? 뭐야, 왜, 왜, 왜? 폭동? 영국에 남아서는 안 된다. 아, 방금 사건 일어나서. 우와, 와, 희망 떨어진 거 봐, 미친. 아, 뭐냐? 어떡하냐? I must give them purpose. <laughs> 뭐야, 이건 또. 어, 개소름이네. Order and discipline. 아, 규칙대로 한다. Faith and spiritual strength. Order, faith, 운명, 명령. 아니, 이, 이게 무슨 말이야? 왼쪽이 이게 뭐가 달라지는데 이러면? Restore hope or else our city will descend into the chaos that consume Winterhome. 이게 뭐가 달라지는 거지? 그냥 일단은 모르는 거네. 왼쪽이지. 규율과 공포, 통치, 권력, 그리고 확실한 시스템, 구조. 이럴수록, 이럴수록 필요한 거는 뭐다? 인간성이 아닌 효율성이야. 아, 와, 그래서 미친, 새로운 거 열렸다. 새로운 연구 열리네? Neighborhood Watch. 아, 이게 tech two 정도로 보면 되겠네, 그러면. 잠깐만. 그럼 new building watcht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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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tower를 지어야 돼? 두 개 정도는 지어야 된다는데, 적어도. 야, 근데 이거 연구가 나 지금 장례식부터 해야 되는데. 아, 장례식 해야 되는데.
Listen, everyone. New law is signed.
아씨, 얘네 어디서 온 건데? 얘네는 지금 집에 오고 있고, 얘네를 위해서 집을 깔아주고, 깔아주고 있고, 우리 정찰은 여기로 보냈고, 아, 여기는 안 돌아가고 있고, 자원은 슬슬 watchtower 두 개 지으라 그랬지. watchtower에도 사람이 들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조졌다. 이거 자꾸 넓어지면 그래서 이거 가야 된다. 이거 가야 돼. Steam hub range 업그레이드. Steam hub 두 개 짓는 건 진짜 에바고, 요거 그리고 효율 지금 최우선 순위 요거 두 개다. 연구 house insulation 이거 아니야. 취소하고 range 업그레이드. 일을 안 하냐 왜? 개처럼 일하란 말이야. 개처럼 일해. 이십사 시간 일해 이처럼. 쉰 애들 여섯 명. 애 하나. 이거 range 늘려야 돼. 아, hope. 마을 중앙에서 다 뭐하냐 이거. 왜 저러는데. 불도 잘 돌리고 있잖아. 아, 너무 심하게 돌렸다 근데 이거. 아무리 사십 도지만 <laughs> 자원 다 떨어지네. 나무 다 들어가 있죠? 열 명. 여기도 열 명. 금 캐고 있고 열 명. 어차피 일꾼 좀 더 들어올 거고. 그럼 sawmill을 한 개 더 돌려서, 아니 아니야, charcoal center를 하나 더 만들고, charcoal, charcoal clean. 아, 자, 이쪽에 하나가 있으니까 여기 일터. 식량? 식량은 여기 수경재배하고 있어. 수경재배. 이게 steam core라는 아이템이 되게 희박하게 나오는데 그걸로 hothouse라고 만들어가지고 여기 애들 지금 아홉 명 고사리, 고사리 같은 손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열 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건 또 뭐야? Calm down! 진정하십시오. 우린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떠나지 마십시오. 가면 죽을 거예요. Calm down, calm down. 또 Londoners, Londoner? 뉴요커 같은 애들인가? Your people are divided. 쪼개졌다. Some of them are so scared that they plan to leave the city for London. 십오, 십오 일 후에 떠난다고?
아씨. 네, watchtower는 요거 cool time, 요거 시간 제한이 있어서, 아, 조졌네 이거 <laughs> 진짜. 열한 명 더 한다. 어, 런던으로 돌아가겠다. 제정신이야? <laughs> 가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 oh my god. 시체. <laughs> 약속을 할 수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천천히 처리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약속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들. 이건 또 뭐야? 아유, 봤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큰일 났네. 금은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들지? 굉장히 열심히 캐고 있는데 거의 백 개가량 캤는데 어디에 다 들어간 거야 이게? 어, 큰일 났네. 얘는 작동도 안 하고. 열일곱 시간 후에 인원들 더 들어오고 집은 만들어뒀고. 지금 아, 코어가 부족한데. 만들고. <laughs> 춥단다 춥단다. 오케이 오케이. 이 단계 overdrive. 다시 꺼. Overdrive 꺼.
Work day ends. It's off time.
와, 부상자 늘어나고. 씨, 잠깐만 내려와도 얼어버리네 이게. 아, 일 시간 끝났구나. 아, 그럼 괜찮아. 그럼 괜찮아. 그럼 괜찮고. 이게 맞이 맞을수록 컨트롤하기 너무 힘들겠는데. 요걸 하나 짓는 게 낫겠지 그냥? mine, mine이 꽤 많이 있을 거 아니야. Charcoal을 갈아치우는 걸 할 게 아니라. 아, 근데 연구 너무 오래 걸린다 이거. 하루가 걸리는데. 에... 얘들아 춥지? 와, 근데 이제부터 사십 도 고정이야. 이거 봐. Oh my god. 사십 도가 고정이잖아. 십팔 일, 이십 일, 이십 일까지. 그 아까 전에 추워졌다고 애들 와가지고 더 이상 희망은 없다 그런 애가 말한 기점으로부터 온도가 안 올라가나 보네요. 안, 어... 어, 이거 너무 많이 빠져나가는데? 왜지? 여기? 이것 때문에?
People joined London. 런던, 아, 야, 이십일 명. 아, 괜찮아. 곧 있으면 이십일 명 또 들어올 거니까. <laughs> 꺼져. 여긴 엔지니어가 많다. 꺼져, 이것들아. Londoner? Londoner 같은 소리 하고 있네. Don't let the Londoner dis, disrupt the city. 얘네 계속 설득한다고? 근데 어떡해? Don't let the Londoner들을, Londoner들이 이거 하, 하게 나, 내비두지 말자고? 그러면 그럼 어떻게, 뭐 타워라도 지어? 타워 지으면 그 감시 가능하냐? 이거 지으면 감시 가능한가? 아니야, watchtower는 그, 그 용이 아닌데. 그 용으로 쓰는 게 아닌데. 그렇게 쓰라고 나온 게 아닌데. 일단 지어보자. 네, 난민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희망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긴 해요. 희망이 지금 낮아가지고. 어, 춥다, 춥다, 춥다. 추운데 이거 돌릴 힘이 없는데. 일단 일 단계만 유지. 어우야. 오야, 오야. 내 마지막 coal을 다 써서 overdrive! 뜨거워져라. <laughs> 뜨거워져라.
Get to work. Move, people. There's plenty to do.
이게 내 마지막 코어였다. 아, 연구 너무 오래 걸려. 일단 watchtower는 두 개 지었고, 짓고 있고, 다섯 명 들어가야 되네. Worker는 남으니까 worker 넣어줍시다. 오케이, hope 올라갔어. 됐다, 안 깜빡인다 이제. 아, 얘 너무 추운데? 얘는 이 온도 full로 돌려줘야 되네. 식량은 빼면 안 되지. 우리 인구수가 몇인데? 이 백칠십오 명인데 지금. 도착했고 homeless가 셋이야? 일단 연구 에너지 효율, 효율 올려줍시다. 어, 십 퍼센트밖에 안 줄여주네. 이게 효율이야? 일단 hub range 두 칸으로 늘었고, nice. 두 칸으로 늘었고, 자, 이거 업그레이드해주고, nice가 아닌데? 광석이 지금 모자라거든요, 약간. Coal mining이 근데, 아, coal mining steam core 필요하다. 아, steam core 필요해. 그럼 못 만드는데, 연구해도.
방치된 시체 때문에 병이 걸리고 있다고? 그래? 걸리라고 해. 죽어야지. 지금 인구가 사람이 놀고 있는데. 이건 또 뭐야 이거. Survivor reach the city. 도착했다고? 봤어 봤어 봤어. 목탄이라도 더 떼자 진짜. 아, 안되겠다. 일단 여기가 목탄 떼는 곳이 어디지? 여기서 목탄 떼고 있고, 여기도 목탄을 목탄 떼는 곳 지금 두 군데일 텐데. 어, 여기랑, 와, 시간당 이십일을 떼는데도 이게 모자라? 이해가 안 되네. 시간당 이십일인데? 자, sawmill 여기 더 지어주고. 됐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푸시오님. 침입은 안 해오는데 옆, 몰라 침입할 수도 있지. 근데 옆 동네랑 지금 사이가 안 좋아져서 서로 감시하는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니고 감시하는 타워를 만들어둔 거야. 아, 다 잔뜩 오네. No home 집 지어줄게, 기다려. Yes home, yes home. 와, 이거 너무 많이 빠진다. 얘는 지금 설마 이 레벨로 돌리고 있냐? 미친. 아, 레, 이건 range고. Coal, 와, 얼마 안 먹는데? 한 시간에 삼 coal? 얘가 일 히트 돌리는데 육, 육 coal들, 육 먹을 텐데. 육 coal 먹고 얘가 십이 coal인데 허브가 효율이 훨씬 좋네. Steam hub consume three coal per hour. 이거 끄고 여기다가 하, 이거 뭐야, 차라리 허브 짓는 게 낫겠는데. 이거 꺼버리고 그냥. 근데 이거 끄면 이게 안 돌아가나? 자, 잠깐 돌리고 다시 꺼두고. 아, 좀 착착 팍팍 좀 캐봐라. 이거 밤 되면 이거 죽는다 얘들아. 너네 밤 되면 죽어. 연료 모자라. 이거 짓고 charcoal clinic. 이거 보니까 얘를 빨리 만들었어야 되네. 그지? 이게 생산량이 얼마 될지 모르겠는데 저게 문제 같거든? 집도 하나 지어주고.
Finish your labors, people.
아, 오케이. 효율 올라가네.
The work day is up.
<laughs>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갔고. 아, 근데 이걸 빨리 지어줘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괜히 지었다. 식량을 하나만 돌리고 한 개 어디 있었지? 한 개 여기 있었지. 스팀 steelwork. Coal mining에 아, charcoal 삼십 퍼센트 효율. 일단 charcoal로 가자. 지금 내가 steam core가 없기 때문에 이걸 못 만들거든요. 엔지니어 가면 효율 더 좋나? 어라? 육백 개밖에 없네 여기. 놀지 말고 일하세요. 삼십사 명이 아파? 삼십사 명이 아프다고? 이게 말이야 방구야. 정찰대 어. 이것도 뭐야. <laughs> 어! Steam core 두 개! 이게 뭐지? Dismantle it. Send it to city. 잠깐만. Functional automa, automa, automaton이 뭐지? Automaton? Automaton. Bridge에, Winterhome bridge에 automaton을 발견해, 발견했다? Automaton? 아, 해체한다는 뜻이야, automaton이? Automaton은 뭐야? 이거 automaton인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아, 기계. 이거 해체하자. 그럼 이거 두 개 나오거든? 그럼 광석 캘 수 있어. Taken apart. We turn the automaton off and 끄고, 어, 분해해서 resource 이거 얻었다. Finish 저거. Bridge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돌아와라. 잘했다. 아, 때마침 필요했는데. 진짜. 정찰대가 살리네. 시, 시, 열다섯 시간은 버틸 수 있을까? 이걸로? <laughs> 열다섯 시간 못 버틸 것 같은데. We find out in Winterhome. 아, 뭐야. The Search of Other City. 왜 근데 hope가 떨어져? 이것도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Hope 조금씩 올라가고. 이거 뭐지? Charcoal clean. Engineer. Oh my god.
아, 열받았네. Heat some home. 아니 근데 쟤 그게 안 돼 얘들아. 아, 화만 낸다고 될 게 될 일이 아니야. 진짜 졸라 답답하다. 이래서 공포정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대들면은 아유 그런 게 없지? 이 그 영화 영화를 그 어디야 트레일러에 보니까 그 규율을 못 지키는 애들 그 밑에서 스팀 쏴가지고 이거 애들 얼려버리는 거 있던데 왜 그게 없냐? 근데 그러면 hope가 떨어지겠지 또. Let's heat all home. 아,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et heat some home. 그게 없어. 우리가 그게 광석이 없어. 무시. 뭐 어쩌라고. 무시. 아, 졸라 올라가네. <laughs> 없는데 어떡하라고 씨. 있어야 한, 해준다고 하지. 아, 나나 어서오세요. 아유, 망했네. 열여덟 개 남았네. 육백육십 개, 칠백구십오에 육백칠십오. 나무도 떨어져 가고. 오늘 밤은 못 버티겠는데? 오늘 밤 아마 부상자 한, 한, 한 백 명 정도 발병 예상. 오늘, 오늘 밤에 한 백 명 정도 나가야 될 것 같다. 아, 얘네가 하루만 일찍 왔어도 진짜. 아니다, 이틀. 아, 오, 오른쪽을 바로 보낼걸. 이거 봐봐. 이거 어디서 얻었냐? 여기서 얻었지. Large convoy. 일로 보내지 말고 바로 육 일 farming을 시켰어야 되는데. 어리석었다. 괜히 이쪽에 가지고 씨. 근데 이게 어차피 다음 판에 하면은 어냅션 시체 처리, 시체 처리. 어, 일단 시체는 구덩이에다가 넣어야지. Oh my god. 희망이 없어서 안 되네. 아, 오케이, 기념비 세워줄게. 아, 희망 많이 올라가네.
Listen, everyone. New law is signed.
이게 범위가 어느 정도지?
희망이가 뭐 여기 묘지 있다고 뭐라 하진 않겠죠? 님비 현상이 일어나진 않겠지. 밥은 충분해? 희한하게 밥은 충분하다. 시체 태워서 연료 안 돼. 애들 다리 자르는 것까진 되는데 그 연료로 쓰진 못하더라고요. 시체를 비료로 쓸 수 있어요. 비료. 와, 영, 삼, 칠, 영. 밥은 있는데. 얘들아 부둥켜 안아라. 오늘 하루만 버텨라. 그 시체가 나중에 비료로 쓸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 쓰면 애들 그 희망이 떨어지고 스트레스 올라가고 막 그러더라고. 노답. 아 근데 이번 판 좀 감은 잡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은 딱 잡았는데 잘 안 되네. 아니 너무 손이 많이 간다 게임이 한 판이. 어허. 밤이 깊었네. 어허, 환자 미친. 우와 뭐야 이거. 묘지 만드니까 이거 확 줄어드는구나. 진작 만들걸. 밤이 깊었네. 얘들아 빨리 돌아와. 우리 아직 살 수 있다. 희망 있다. 그래 아침 돼서 coal 다시 만들고.
Work time. Get moving.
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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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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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친 오케이가 아니지 않나. 연구를 안 했잖아 이거. 아 연구를 안 돌렸네. 아 하루에 이백사십을 캤는데 이거. 조졌다. 어떡해. 일단 이거 밤에 쓸 거 한 이백 개 정도만 모아두면 연구 끝. 제발 제발 제발. 이게 무슨 연구였지? Charcoal cleaning. 오케이 삼십삼 퍼센트 효율 올라가는 거. 어 목탄 빨리 만드는 거랑, 그리고 어딨지? Resource였나? Resource coal mining 이거 만들고. 어 스트레스 되게 많이 줄었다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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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열 명 아니었어 이거?
It's time off.
아 이거 자꾸 늘어나네. 왔니 왔니? 왔어? 다시 가. 잘했어. 다시 가고.
애를 쓸 순 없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줄어, 많이, 많이, 많이 늘었지? 아, 추워서 그렇구나. 와, 근데 스트레스 엄청 많이 줄었다. 자, 장례 문화로 장례식도 치러주자. 아, 자, 장례식도 치러가지고 이건 장기적 줄이거든요. <laughs> 우측은 장기적 줄인데 우리 장례식으로 간다. 제가 진짜 인간답게 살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New law! A new law has passed.
희망이 가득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해야 될 게 있었나? 이거 말고? 이거 하면 되지? 우리 희망이 가득한 아름다운 도시. 이거 내려 내려. 꺼 꺼 꺼 꺼 꺼. 그리고 얘는 맨날 춥대. 범위가 아, 닿을똥 말똥이네. 안 닿는구나. 이거 그냥 폐쇄해버릴까? 애! 애라고 놀면 안돼. 애도 일해야 돼. 엔지니어를 빼고 애를 넣고 애 빼고 엔지니어가 들어가면 되겠다. 하, 야, 그래도 이만하면 되게 어 되게 발전 많이 했다, 예전에 비해서. 이거 봐. 좀 사람 사는 동네 같지 않아요? 좀 나름 좀 추워도 이, 아, 이거 땅에 얼음도 별로 없고 이거 빙하기 이 정도면 되게 잘 사는 거지. 밥도 충분해. 이건 뭐지? 여기서 더 떨어진다고? 온도가? 투기장 하나 취소하자고요? 안돼 안돼 안돼. 호프집 있어. 이거 호프집이야 이거. 심지어 호프집에 그 집시, 집시도 있어. 집시. 이봐, 호프집 위에 이거 이 아가, 아가씨 딱 이렇게 뭐 보이냐 이거? 있어봐 잠깐만. 나 뭐 하려고 했더라? 아, 연구 이거 끝나면은 코어를 끌어올리면 되고. 식량이 지금 부족한데 이게 스팀 코어가 한 개 들어왔잖아. 그러면 이걸로 식량을 하나 더 만들까? 핫하우스를 하나 더 만들까? 이거? 아, 예, 이거 만들기 전에 앞으로 스팀 코어가 필요한 곳이 있을지부터 봐야겠다. Steam sawmill 필요 없어. 어차피 나무는 곧 있으면 나가래요. 동강이고 Steam coal mine. Steam coal mine 삼 단계? 삼 단계 업글 얼마 되지? 나무 백에 오십.
한참 걸리겠지? 투기장 두 개 낭비 아니냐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투기장은 이거예요. 이 범위 내에 있는 애들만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그 하나가 하나, 하나 있으면 다 커버 쳐지는 게 아니야. 여기는 요 근처 애들이고 얘는 요 근처 애들이고 이런 식이에요. 투기장 시스템이. 아, 난방 삼 단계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부터. 진짜로. 난방 삼 단계 heating, generator power upgrade 투, range upgrade 투. 어, range도 업그레이드 되네. 이거 가야 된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이번에 요거 만들고 바로 range 업그레이드 가고, 스팀 코어는 나중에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써버리자. 지금 식량이 보니까 미친, 벌써? 벌써 다 떨어졌다고 식량이? 이거 어디 지어야 되지? 아씨, 허브 두 개 돌려야겠는데. 여기 짓고 여기다 허브, 허브 한 개 더. 아, <laughs> 허브 두